남자들이 결혼하고 싶어하는 여자의 조건은 시대와 개인 가치관에 따라 달라지지만 공통적으로 많이 언급되는 결혼하고 싶은 여자 순위입니다. 남자들이 진짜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외모가 아닙니다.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귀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1순위 마음이 편한 여자입니다. 같이 있으면 괜히 불편한 사람 있죠? 남자는 그런 여자 절대 안 만납니다. 말없이 있어도 편하고 힘들 때 기대면 안심이 되는 여자. 눈빛 하나로 아, 집에 온 것 같다. 이런 안정감을 주는 여자. 남자들은 이런 여자를 평생 찾습니다. 2순위 가정적인 여자입니다. 집안일 잘하는 게 아니라 가족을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이에요. 남자들은 따뜻한 집을 만들어줄 수 있는 여자를 보면 아, 저 여자랑은 평생 가도 되겠다 생각합니다. 3순위 돈을 현실적으로 쓰는 여자입니다. 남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벌어도 끝없이 새어나가는 가계부입니다. 미래를 함께 계획하고 아껴야 할 땐 아끼고 쓸 땐 쓰는 여자. 그런 여자가 진짜 매력적이에요. 4순위 긍정적인 여자입니다. 인생은 힘든 일이 많잖아요. 그럴 때 사소한 일에도 웃어주고 에너지를 주는 여자는 남자 인생의 빛이 됩니다. 남자들이 진짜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솔직히 말하면 외모가 아닙니다. 예쁘고 화려한 여자보다 평생 옆에 있어도 절대 지치지 않는 여자, 바로 그 여자를 찾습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. 파이팅!